안녕하십니까. 단계학습 파워포인트 이천십육 이번 시간은 아홉 번째 시간으로 배경서식 지정하고 WordArt 활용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포인트를 실행하신 후 예제 파일 챕터 공구 파일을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불러옵니다. 배경서식 지정하기. 배경서식을 지정하기 위해서 디자인 탭에 리본 메뉴인 디자인 탭에 사용자 지정 그룹으로 가시면 배경서식이 있습니다. 배경서식을 클릭하신 후 화면 오른쪽에 배경서식 작업창이 표시가 되면 이 안에서 채우기 항목의 단색 채우기, 그라데이션 채우기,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패턴 채우기 중에서 원하는 배경을 선택하여 배경을 바꾸, 슬라이드의 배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교재에서, 내용, 어, 교재에서 나온 내용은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를 체크하신 후 질감 항목의 목록 단추를 클릭하여 교재에는 재생지를 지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재생지를 선택하면 선택한 질감의 재생지로 슬라이드의 배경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경서식 작업창을 종료하실 때에는 배경 오른쪽 화면의 배경서식 항목의 닫기 단추를 클릭하시면 종료할 수 있습니다. WordArt 활용하기. WordArt를 삽입하기 위해서 슬라이드 보기창의 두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한 후 리본 메뉴인 삽입에 텍스트 그룹으로 가시면 WordArt가 있습니다. WordArt를 클릭하신 후 WordArt 목록에서 채우기, 진한 빨강, 강조 이, 윤곽선, 강, 어, 강조색, 강조 이를 선택합니다. WordArt 모양이 표시가 되면 WordArt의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 안을 클릭하신 후 드래그하여 범위를 지정하시고 입력할 제목을 교재에는 음, 사 호선이라고 입력됐습니다. 사 호선을 입력합니다. WordArt에 내용이 입력되면 내용을 블록 드래그하셔서 블록 지정하신 후 글꼴 모양을 바꾸기 위해서 리본 메뉴의 홈에 글꼴 그룹에 글꼴 목록 단추를 클릭하신 후 원하는 글꼴, 교재에는 휴먼 엑스포로 선택했습니다. 선택하여 글꼴을 변경합니다. 그림자 텍스트 효과를 지정하기 위해서 그리기 도구 상황의 서식 리본 메뉴에 WordArt 스타일 항목에서 그룹에서 텍스트 효과를 클릭합니다. 텍스트 효과 목록이 표시되면 그림자 항목의 바깥쪽 항목에서 교재에 나와 있는 어, 그림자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를 선택하여 그림자 효과를 줍니다. 이번에 마찬가지로 변환 텍스트 효과를 지정하기 위해서 같은 방법으로 그리기 정황 도구의 서식 리본 메뉴에서 그 WordArt 스타일의 그림자 텍스트 효과를 클릭합니다. 변환 효과를 지정하기 위해서 변환 항목의 교재에 나와 있는 변환 목록을 선택합니다. 교재에는 갈매기의 수장, 갈매기형 수장 아래로, 버전에 따라서 갈매기형 수장 아래로 또는 어, 역갈매기형 수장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클릭하여 변환 텍스트의 변환 항목을 선택, 바꿔줍니다. 모양이 바뀌면 위치를 드래그하여 변경, 위치를 변경하고 크기 조절할 때에는 크기 조절 단추를 드래그하여 마음대로 원하는 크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경 서식을 지정하고 WordArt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